파장 에너지. 이거는 계산 어떻게 해요? 그 복습한 거 보신 분들은 뭐 아실 텐데. 예시 문제 열 문제니까 푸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. 아, 뭐야. 기억 안 나요? 기억이 안 나는 거야? 책을 안 본 거야? 하, 색깔은 누가 바꿔놨대? 화면에 잘 나와요?
네.
네. 수면파가 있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것저것 수업 때 배웠겠지만은 지금 배우고 있지 않아요? 그 해양유체에서도 일부는 배웠겠지. 그래서 이게 A잖아요. 수면파에 대해서 펜이 마음에 안 드나? 여러분들이 좀 잘 알아두셔야 되는 게 끝에서 끝까지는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? 파가 있을 때? 몰라? 어, 예, 물론 방역 수칙 때문에 말을 좀 줄여야 되는 건 이해를 하겠지만은 그래도 대답은 해주세요. <laughs> 여기까지 와서 대답도 안 하고 앉아있으면 대면 수업이 의미가 없잖아. <laughs> 그 다음에 요거 반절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? 진폭이라고 부를 거예요. 파고고 진폭인데 문제에서는 뭐라고 물어봤어요? 아까 파고로 적어줬을 거예요, 제가. 근데 파고가 얼마였더라? 영 점 일이 이오였어요? 네. 영 점 이오면은 진폭은 얼마예요? 영 점 일이오가 되겠죠? 그렇겠죠? 네. 그 다음에 어, 문제에서 에너지를 물어봤는데 원래 여러분들이 그 수업 자료에 나온 식을 끝까지 따라가면은 나오는 게 단위 길이당, 단위 길이당. 그러니까 에너지가 에너지 per length라서 이게 여러분들이 계산하는 거 쭉 따라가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분의 일 로 G A 제곱, 원래는 한 파장당 한 파장당 에너지가 나오는데 걔를 파장으로 나눠주거든요. 그 식 수업 자료에 나온 거 쭉 따라가시면은. 그래서 어, 얘를 지울 필요가 없었네. 단위 길이당이니까 얘를 얘로 나눠준 값이었겠죠. 원래 그 수업 자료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구해서 수면파의 한 단위 길이당 미터당 운동 에너지가 얼마가 나오냐면은 이분의 일 로 G A 제곱으로 나올 거예요. 맞나? 그랬던 것 같은데. 네, 하여튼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문제에서 물어본 게 뭐냐면은 알려준 건 파고인데 실제로 여러분들 계산해야 되는 건 진폭으로 계산하셔야 되고 좀 헷갈리라고 일부러 그랬어요. 그 다음에 문제에서 파장당 에너지라고 물어봤거든요.
이거 가져가서 아차, 여기 사케이랑 왔다 갔다 하면 돼요. 얘 끄고 디스플레이 캡처 이를 살려놓고, 아, 왜 있다 이지?
아, 네네.
아, 디스플레이 하고 화면으로 넘어가야겠지. 시험 화면으로. 그렇겠죠? 어, 화면 전환 되겠어요? 사케이를 살리고 얘를 위로 올려요. 이거를 디스플레이를. 응. 그 다음에 다시 디스플레이로 가. 아까 유튜브로 가요.
네.
아니, 그냥 두고 유튜브로 가. 하하, 이거 월급 받는 사람이 왜 이러지?
유튜브.
예.
유튜브는 안 되는데.
아, 미안. 내가 월급 받는 사람이 나였네? <laughs> 좀 기다려. 예, 정신이 없습니다, 지금. 그래서 테스트를 꾸준히 해야 돼. 좀 기다리면 돼요. 예.
그래서 <laughs> 어, 우선 여러분들이 베르누이 equation이라는 걸 배웠는데 베르누이 equation이 뭐였냐면은 어, 그 뭐야 P 더하기 이분의 일 로 V 제곱이 일정하다잖아요. 뒤에 로지 H가 붙기는 하는데 로지 H항은 원래 P랑 그냥 대응이 돼요. P가 정압이잖아요. 근데 뭐 우리가 수두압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정압의 일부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분의 일 로 V 제곱 더하기 P가 일정하다라는 게 베르누이 식이었는데 걔가 어 이제 여러분들이 에너지 관점에서 보자면은 그게 단위 부피당 에너지가 돼요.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에서 걔를 부피로 나눠주면은 질량을 부피로 나눈 꼴이 되니까 걔가 밀도잖아요. 그러니까 이분의 일 로 V 제곱이라는 게 그냥 그 단위 부피당 운동 에너지가 되고 뭐 똑같이 압력도 그렇게 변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일정한 압력을 가-, 일정한 에너지를 가진 유체가 오다가 속도가 어쩐 이유에서든 강제로 영이 됐어요. 그러면 걔가 갖고 있던 운동 에너지가 다 위치 에너지로 바뀌어야 되잖아요. 그 위치 에너지로 바뀌는 게 정체압이에요. 속도가 영이 되면서 걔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순수하게 압력으로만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는 거. 그렇게 됐을 때 그러면 계산을 뭘로 하면 되겠어요? 삼 미터는 그냥 써놓은 거예요. 의미 없어요. 그 다음에 십이 미터 per sec니까 십이 제곱이겠죠? 곱하기 이분의 로 V 제곱 그냥 계산하시면 되잖아요. 근데 로는 얼마예요? 물이니까 천이겠죠? 천이고 그 다음에 십이 제곱하면은 뭐 백사십사니까 잘 곱해갖고 이분의 일 또 곱해주시면 되겠죠. 숫자까지는 얘기 안 할게요. 넘어갈게요. 다음 문제로. 옆에 가가지고 아까 밑에 눌러주면 되죠. 삼 번. 어, 그래서 문제 수준은 거의 이런 식이고요. 음, 뭐 계산 문제에서 딱히 꼬아서, 아, 좀 꼬긴 했는데 어쨌든 계산 자체가 지저분하진 않을 거예요. 잘해봐야 뭐 제곱이나 그 정도지. 그 다음에 봅시다. 어, 절대압력 십 바를 가한 물로 가득 찬 배관이 있고요. 한쪽 끝이 열려서 공기 중으로 물이 분사된대요. 그러면 아까 앞에 정체압 문제였잖아요. 거꾸로 압력이 속도로 바뀌는 거 계산하시면 되죠. 그럼 되잖아요. 정체압이 얼마란 거예요? 십 바? 근데 여기 앞에 뭐라고 썼어요? 절대압력이라 썼죠. 혹시 유체 때 절대압력이랑 대기압력 배웠어요? 두 개?
네.
어, 아마 배웠을 거예요. 압력 얘기할 때. 아니면 제가 수업 자료에서도 얘기했어요. <laughs> 네. 절대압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말 그대로 진공 대비 압력이에요. 근데 우리가 실제로 살 때는 진공이라는 게 만나기 힘들잖아요. 실제 살 때는 일반 기, 기준 압력이 얼마예요? 대기압이에요. 일기압. 일기압 정도 되고, 그 다음에 절대압력 십 바니까 실제로 우리가 배관 한쪽 끝이 열려서 어디로 간대요? 진공 중으로 간다면은 정체압이 십 바는 맞는데 공기 중으로 가잖아요. 그러니까 일기압 정도. 근데 일기압이 거의 일 바거든요.
수업 자료에 얘기했어요. <laughs> 일 기압이 천십삼 헥토파스칼이고 일 바는 천 헥토파스칼이에요. 그러니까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. 거의 같다고 보고 여러분들이 계산하셔도 공학적으로 문제가 없고, 그러면 얘는 정체압 몇 바짜리 문제가 되는 거예요? 십 바가 아니라 십 바에서 일 바로 터져서 나갔으니까 구 바짜리 문제가 되겠죠. 정체압 구 바에 대응되는 유동 속도가 얼마가 되겠냐라는 게 문제에서 물어보는 내용이 됩니다. 이해됐어요? 네. 어, 실제로 여러분들이 하실, 뭐, 이제 문제 풀 때 말고 어떤 문제, 실제 나중에 어떤 것들을 해결을 하거나 계산을 할 때 보면은 절대압력 가지고 뭘 할 일이 정말 없어요. 항상 공기압 기준으로 우리가 압력 차이를 보거든요. 압력이라는 게 절대값을 잘 안 쓰고 대기압 대비 얼마 그런 식으로 봐요. 항상 대기압이란 건 모든 데에 다 적용이 되고 있어서 뭐 그런 것들 감안을 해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좋죠. 다음 문제 볼게요. 그러면은 시간 딱 맞춰서 할 수 있나? 반응이 좀 느리네. <laughs> 열 문제니까요. 뭐 이것보다 어, 네, 일단 뒤에서 설명할게요. 끝날 때쯤에. 근데 크게 문제 수준 다르지 않고요. 어, Froude 상사를 이용해서 모형 시험을 계획한다고 되어 있는데, Froude 수는 유체 때 배웠어요? 아마 안 배우진 않았을 것 같은데. Froude 수가 어디서 나오는지는 유체 때 배웠어요? 안 배웠어요? 그냥 뭐 V분의, 루트 지엘분의 V로 해라 라고만 배웠어요? 네, 알았어요. 어, 나중에 여러분들이 유체역학, 아니, 저항 추진 때 좀 더 배울 텐데, 얘가 결국엔 뭐냐면은 중력에 대한 항이 되거든요. 중력이 지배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Froude 수를 맞추면은 물리 현상이 서로 상사가 된다라는 게 어, 정확한 Froude 수의 활용법이에요. 중력이 지배적인 문제에 대해서. 근데 어, 여러분들이 배 저항 추진 문제를 다룰 때 이제 그럼 중력이 뭔 필요냐라고 할 텐데, 배 주위 생기는 파도가 갖는 에너지가 식이 뭐였어요? 이분의 일 로 G A 제곱이잖아요. G가 들어가니까 중력이 들어가요. 그래서 중력이 지배적인 문제는 맞거든요. 그러니까 중력이 지배적인 문제에 대해서 Froude 수를 모형이랑 실제 배랑 맞추면은 중력에 대한, 중력으로 인해서 얻어지는 다른 힘 성분, 뭐 저항이라거나 그런, 특히 파도를 만드는 데 들어간 저항이 비율이 같다라는 게 Froude의 상사예요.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길이가 백분의 일이면은 속도가 얼마가 돼야 실제 배랑 모형이랑 같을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. 네.
음, 직접 계산해 보시면은 뭐 어렵지 않게 나올 텐데, 예. 그렇게 했을 때 그냥 여러분들이 외워두시면 좋은 게 길이가 백분의 일이 되면은 모형은 거기에 대해서 루트 씌운 것만큼 속도가 변해요. 그러니까 십분의 일, 백분의 일 배로 제작되면 속도는 십분의 일이 돼요. 이거 식 풀어보시면은 그렇게 나와요. 우리가 Froude 수를 모형이랑 실제 배랑 서로 같다라고 식을 써놓고 딱 정리를 해주면은 뭐 좌변에는 길이의 비율, 우변에는 속도의 비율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시면은 모형선 속도는 실선의 십분의 일 배가 돼야 된다라고 알 수가 있겠죠. 다음 문제.